39번 다항식 fx를 요 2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, 요 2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, 요 세 놈의 곱 3차로 나눈 나머지 찾아내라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주어진 조건들을 가지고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Fx 이놈을 그 다음에 나누는 x-1, 그 다음 x 더하기 2, 그때 몫을 q1x라고 놓읍시다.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얼마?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이랬. 자, 좌우변 똑같은 항등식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2차로 나눈 나머지 이랬습니다. 그럼 또 fx는 자, 나누는 놈 x 더하기 2, x 마이너스 3, 그때 몫은 q2x라고 잡읍시다. 그 다음에 나머지가 x 더하기 5다 이랬습니다. 자, fx가 두 개로 표현돼가 있고, 요번에는 fx를 요 3차로 나눈 나머지 이랬습니다. 그럼 3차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2차 모양으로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또 식을 만듭니다. Fx는 그 다음 x-1, x 더하기 2, 그 다음에 x-3, 그때 몫은 q3x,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일단 요 식을 보면서 내가 풀려한 거는 이놈이 0 되는 놈을 잡아야 F1, 또 요 놈이 0 되는 놈 F-2, 요게 0 되는 놈 F의 3, 요 값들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야 뭐 1 넣고 마이너스 2 넣고 3 넣고 이래가 식이 3개가 만들어질 거다 이 말입니다. 자, 1을 잡아야 한 값은 주어진 앞에 요 두 개 조건에서 x-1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이놈 양변에 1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F1은 이놈이 0이니까 요까지 사라지고 1 들어간 거 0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놈은 마이너스 1을 잡아야 할 거니까 이놈은 어디에 잡아야 하든 상관이 없겠네. 둘 다 마이너스 2가 0 되는 놈을 가지고 있으니까. 그럼 뭐 마이너스 1을 여기에 잡아봅시다. 그럼 뭐 이게 0대가 여기까지 사라지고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그 값은 3 요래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3을 잡아야 하는 거. 3은 여기에 잡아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요 괄호가 0이 되는 거니까. 그럼 3을 잡아야 하니까 사라지고 3 잡아야 하니까 이 값은 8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이놈을 가지고 이제 다시 여기에 잡아야 하는 겁니다. X 자리에 1 잡아야 하면 좌변은 0이 되고 이놈이 0대가 요까지 사라지고 1 잡아야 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 조건이 만들어지고, 요번에는 마이너스 2를 잡아야 한 게 3입니다. 그럼 요 마이너스 2 잡아야 한 거는 3이 될 거고, 또 이놈이 0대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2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4a 마이너스 2b 더하기 c 요식이 나오고, 그 다음에 3을 잡아야 한 거 8, 또 요까지 사라집니다. 3 잡아야 하니까 9a, 그 다음에 더하기 3b 더하기 c 요래 되는 겁니다. 이거 연립방정식에가 a, b, c 찾아라 이 말입니다. 자, 중간에서 위에 거를 빼버리면 3 이꼴, 그 다음에 c가 사라지고 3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b 요래 되고, 양변 3으로 나눠주니까 a 마이너스 b의 값이 얼마? 1 요식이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밑에서 위에 거를 빼버립니다. 여기에서 요놈 빼면 내나 요식이 나오니까 여기에서 이놈을 뺍니다. 그럼 8 이꼴, 자, 여기에서 이놈 빼가 8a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놈 빼면 2b, c는 사라지고, 이놈은 양변 2로 나누니까 뭐 4a, 그 다음에 더하기 b, 그놈이 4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요놈을 변변 더하면 5a가 5, 1애가 a 값은 1이 되는 겁니다. A가 1인데 여기에 1 잡아야 하면 B 값 얼마? 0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잡아야 하는 겁니다. 1 들어가고 0 들어가니까 C 값은 마이너스 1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. 이놈을 갖다가 여기에 잡아야 하는 겁니다. A 자리에 1 들어가고 B 자리에는 0 들어가고 C에 마이너스 1, 요게 나머지입니다. 그 X 자리에 5를 잡아야 한 거니까 답은 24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차근차근 필요한 걸 찾아내는 겁니다. 자, 40번. x10제곱 마이너스 3을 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. 그 몫 qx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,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거는 이놈의 값을 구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놈의 값은 요 x자리에 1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요 구하라는 놈은 q, x자리에 1 잡아야 이놈을 찾아내라 하는 겁니다. 자, 또 항등식을 하나 만듭니다. X의 10제곱 마이너스 3, 이놈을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다 이랬습니다. 자, 나머지가 없는데 나머지는 찾을 수 있으니까 안 주어진 겁니다.
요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, 이게 0 되는 x값을 x자리에 대입을 한 것. 그럼 3을 잡아야 하니까 나머지가 3의 10제곱 마이너스 3, 요게 나머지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좌우변 똑같은 항등식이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Q1입니다. 그럼 x자리에 1 들어가려면 x마다 1을 다 잡아야 하라 이 말입니다. 양변 x자리에 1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그럼 1의 10제곱 1 빼기 3이니까 좌변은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여기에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 q x자리에 1 들어가고 뒤에는 3의 10제곱 마이너스 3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이놈을 요리 넘기고 마이너스 1을 요리 넘길 겁니다. 그럼 2q1 이놈이 그 다음에 3의 10제곱에 마이너스 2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1 요래 되고 양변을 2로 나누면 구하라는 Q1의 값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2분의 그 다음에 3의 10제곱 마이너스 1 요게 찾아라는 답이다 이 말입니다. 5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 정도도 풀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. 41번. 자, 요 다항식을 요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. 이때 qx를 다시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이랬습니다. 자, 결국 문제는 이놈을 요 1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구하라는 거는 또 q1 이 값을 구하라 이 말입니다. 자, 주어진 다항식 잘 봅니다. X의 n 더하기 2제곱 마이너스 4의 x의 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 요 놈입니다. 이놈을 나누는 거 2차로 나누는데 인수분해 됩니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, 거기에 몫 qx, 그 다음에 나머지 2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그 놈은 1차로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ax 더하기 b 요래 잡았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근데 요 좌변에 복잡한 것 같은데 이놈을 인수분해 볼 겁니다. 앞에 두 개는 x의 n제곱을 뽑아내고 다음 x제곱 마이너스 4 요래 되고 뒤에 두 놈은 마이너스를 뽑아내고 x제곱 마이너스 4 요래 됩니다. 다시 x제곱 마이너스 4를 뽑아내면서 그 놈을 인수분해 해버립니다.
자, 남은 거는 x의 n제곱 마이너스 1, 요 놈이 남은 겁니다. 요게 좌변입니다. 자, 좌우변이 똑같으니까 양변 x자리에 1을 대입을 해볼 겁니다. 그럼 여기에 1 들어가면 요 괄호가 0이 돼가 좌변은 0이 되고, 됐습니까? X자리에 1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그럼 좌변은 0, 여기에 1 들어가서 요까지 0이고 1 들어간 거 a 더하기 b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x자리에 2를 잡아야 봅시다. 2를 잡아야 하면 또 좌변이 0이 되고 요게 0대가 요까지 사라지고 여기에 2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0 equal 2a 더하기 b 요래 되는 겁니다. 밑에서 위로 빼버리면 a 값이 0이고 a가 0이면 b도 0 이래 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ab가 0이니까 이만큼이 사라지는 겁니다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자, 그럼 결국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Q1을 구해야 되니까 지금 요 x자리 1 넣어야 되는데 1을 넣어버리면 이놈이 0이 돼가 이게 사라지니까 요 상태에서는 안 구해집니다. 안 구해지니까 자, 이놈 이꼴 이놈이었는데 x-2 나눠버립니다. 그 다음에 이놈을 없애야 되는데 요 놈이 인수분해 되는 거 기억해라 이랬습니다. 맞습니까? 자, 이놈하고 이놈은 사라지고 그 다음에 요때 요 놈이 앞에 x 더하기 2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놈이 x 마이너스 1에 그 다음에 x에 n-1부터 쭉 내려오는 이거 기억해라 이랬습니다. 요래 되는 겁니다. 그게 오른쪽 x-1에 qx다 요 말입니다. 자, 다시 요놈 양변 나눌 수가 있어가 뭐 qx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요때 남아있는 요 좌변 이놈이 뭐 qx다 이 말입니다. 이제 qx를 찾았으니까 x자리에 1 넣어라 이 말입니다. 양변 x자리에 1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럼 요 갈로는 3이 되고 그 다음에 이놈들은 모든 항들이 다 1이 되는 겁니다. 근데 1이 몇 개인가 보니까 여기에서 요까지가 n-1개, 거기에 하나 더 있으니까 1이 n개 이래 되는 겁니다. 1을 n개 더했으니까 그 값은 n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구하라는 답은 3n, 요 놈이 답이 되는 겁니다. 조금 생소하지만 자, 요거 꼭 기억을 합니다. 이놈이 요렇게 바뀌더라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십니다. 앞에 문제 풀면서도 몇 번 이용을 했으니까 그놈을 꼭 기억을 합니다.